안녕하세요. 대단히 반갑습니다. 수필 읽어주는 남자 자한형 이종수입니다. 이번 시간은 사백팔십사 번째 시간으로 일본인 삼이라는 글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인 삼. 결국 이와 이 역시 와 문화의 영향인 셈이다. 결론적으로 일본의 개인주의 문화는 서구권의 개인주의와는 같은 것으로 보기에는 매우 어렵다. 설문을 해봐도 정작 한국인들 스스로가 더 개인주의적이라고 생각한다. 오. 목욕문화. 위생관념이 보편화된 요즘은 그렇게 특이할 것도 없지만 목욕을 자주 하지 않는 게 당연시되던 옛날에는 목욕이 습관화된 일본인들이 상당히 특이하게 비쳤다는 말이 있다. 일본인들은 집에 욕조가 없는 것을 상상하기 어려워할 정도로 좋아한다. 그것도 반신욕 같은 것이 아닌 푹 담그는 것을 선호하기에 욕조의 깊이가 타국 것보다 일 점 오 배, 이 배는 깊은 매우 엄청난 모습이 일반적. 일본은 세심한 난류의 영향으로 연간 강수량이 고르므로 씻을 물이 매우 흔하고 온천도 아주 많기에 목욕 문화가 많이 발달하는 것은 당연했다. 육. 종교문화. 오랜 기간 불교와 전통 종교인 신토를 전 일반적인 신앙으로 유지하기 있기에 범신론 혹은 다신론적인 성향이 강하다. 그리고 언어도 전체적으로 불교적, 불교의 색채가 매우 짙다. 한국이 조선시대 불교가 한동안 배척당했고 중국은 한족 왕조가 대개 유교를 강조한 데다가 결정적으로 공산화되면서 상대적으로 불교 어휘가 덜 쓰이게 된 데 비해 일본은 불교 어휘가 더 자주 쓰이고 많이 쓰였다. 특히 범어가, 범어는 더욱 그렇다. 일본어의 경우를 보면 칙쇼라는 욕도 기원이 불교 용어인 축생이다. 축생, 아수라, 사바, 왕생, 꼬맹이를 속되게 이르는 가키나 코조도 불교 용어인 아기와 동자승이라는 뜻이고 여성을 속되게 이르는 아마라는 단어도 비구니를 일본식으로 훈독한 단어이다. 이렇듯 불교 용어가 일본어 곳곳에 유교적 뉘앙스가 배어있는 한국어, 중국어와는 다르다고 한다. 할로윈이나 크리스마스는 공휴일도 아닌데 불구하고 그냥 노는 날로 인식하는 정도이다. 심지어 할로윈이 무슨 의미 있는 날인 건 물론 크리스마스가 누구의 탄신일조차 모르는 건 기본이며 서양과 한국에서도 비종교인들도 아는 부활절의 존재는 아예 모르는 경우가 많다. 기복신앙이 어떻게 보면 한국보다 더 심하다고 볼 수 있다. 신정의 신사나 절에 가서 참배하는 인파만 봐도 경이로운 수준. 하나 세속주의가 유독 강한 동아시아 특성상 일본도 예외는 아닌지라 정교 분리가 철저하고 극단적인 종교 광신도의 비율은 없다고 봐도 무방하다.
오랫동안 기독교를 국교로 받아들였고 지금도 기독교의 교리가 정치사회에 적잖게 영향을 주고 있는 유럽 국교로 지정한 역사는 없다지만 오히려 독실한 교인의 비율로 치면 유럽보다 더 강한 더한 경향이 있는 미국과 다르게 종교가 개인의 가치관과 국가 분위기를 좌지우지하는 경우는 없는 편. 칠. 국가를 자신들의 요람으로 생각한다. 일본인 개인주의가 서구의 개인주의와 다르듯 일본인들이 국가관이나 애국이라는 개념의 형태는 매우 특이하다. 한국인의 전통적인 국가관은 우리 공동체주의를 확대한 것과 같고 중국인의 국가관은 중화사상을 오래 유지해온 만큼 때때로 자신과 국가를 일치시키기까지 하며 국가에 대한 충성심과 자부심이 남다른데 일본인은 이들과 비슷하면서도 다르다. 일본이 고대인 섬이라서 주변국의 침략을 받지 않았고 타 제국주의 국가들로부터 먼 데다가 남북전쟁 시대에 제국주의 태클을 타서 식민지가 되는 것을 피했던 근대 제국주의 시절 높은 경제력으로 타국의 경제력에 지나치게 좌지우지되는 것을 피한 현대까지 철저히 국내를 방어해오면서 일본인들을 지켜주었기에 일본인들의 국가관은 한국인의 민족주의 사상으로 물든 개발 독재 시대를 지나기 전까지 유지해왔었고 별종인 독일인을 제외하고 유럽인들의 국가관에 가까운 국가관인 우리 가족이랑 우리 이웃사촌들 그리고 이들을 조상 대대로 내려오는 재산과 땅은 우리가 지켜야지 내가 안 지키면 누가 나 대신 이들을 지켜주겠어와는 사뭇 다른 이 열도가 아니면 우린 결국 침략에 항상 노출되고 말 거야. 우리가 계속 평화와 번영을 누리도록 이곳을 지켜내야 해에 가깝다. 일본 땅이 조국 땅이니까 지킨다기보단 자기들이 안전히 숨을 수 있는 성과 같은 땅덩어리니 잃기 전에 나서서 지킨다는 것. 일본인의 국가관은 개인과 국가 그리고 역사를 별개로 생각해 어떤 정치적 사상이나 이념을 깊게 생각하지 않는 경향이 있다. 건국주의 시절에 유독 튀는 시절이었다. 팔. 과거사에 대한 시각. 일본인들은 제이 차 세계대전 패전 직후 민주주의와 함께 평화주의를 강제로 이식받았는데 이것이 반세기 동안 현대 일본 사회에서 생각보다 엄청난 영향을 끼쳤다. 기존의 일본군이 강제 해체되고 징병제가 금지되었으며 문민통제도 상당히 철저하게 지켜지는 등 일본 사회는 제이 차 세계대전 전과 비교했을 때 그야말로 천지개벽 수준의 변화를 이루어냈다. 사실 징병제로 대다수 남성이 병역을 이행하고 한민족인 북한과 반세기가 넘는 기간 동안 체제 대결을 벌이고 있는 한국인에 비해 현대 일본인들은 전쟁, 과거사, 국가관에 대해서 큰 혼란에 빠진 속에 서서히 잊혀져 무감각해졌다고 봐야 한다. 물론 일본에서 극히 소수를 차지하는 신우익주의자들은 전후부터 현재까지 준동해오고 있으니, 있으나 대중의 무관심과 일본 공안의 감시로 큰 사고는 못 치고 있다. 니시마 사건은 그나마 한 예외라고 할 것이다. 이천십 년대 들어와 일본의 우경화가 가속화되면서 정세 변화, 한국이나 중국 등 주변국이랑 잦은 외교 충돌이 일어나면서 우익 세력이 점점 더 커져나가고 있다. 하지만 현대 일본인들 대다수는 이십 세기 때 일본 제국과 달리 개인주의가 심화되면서 상술한 이유로 국가적인 움직임에 진지한 관심이 적고 한국 등과 달리 역사적인 요인에서 비롯된 민족 정서를 가질 이유가 딱히 없기 때문에 별 관심이 없다는 것이 맞을 것이다. 아무리 골수 우익이라 해도 이천십오 년 일본 징병제 반대 시위를 보면 이십 세기 일본 제국과 달리 시각이 얼마나 많이 바뀌었는지 볼 수 있다. 그렇기에 한국에서 크게 보도되는 극우 시위 현장을 가보면 시위대들이 경찰들에게 고립되어 있고 일반 시민들은 그들에게 눈길조차 안 주고 지나쳐가는 모습을 볼 수 있다. 오히려 차별을 반대하는 시위가 더 동조를 받으면 받지 하시모토 도루마저 hate speech 금지 반지 걸고 있는 게 현실이다. 한국에서 크게 보도된 새 역모 등의 역사 왜곡 교과서 논란만 보면 일본의 과거사 부정이 점점 극으로 치닫고 있는 것처럼 착각하기 십상이나 새 역모 교과서 채택률이 얼마 되지도 않는다. 지금까지 일본은 이 차 대전과 전쟁 범죄에 관한 역사 교육을 안 해왔는데 탈구입아를 하는 판에 이러다 보면 아시아 주변국들에게 외면받을 수밖에 없는 추세에 따라 점점 중립적이라고도 교육을 하는 쪽으로 방향이 바뀌어가고 있다. 또한 일본은 단카이 세대를 중심으로 하는 진보 지식인들의 목소리가 여전히 강한 편이다. 위안부 문제가 이렇게 큰 국제적 이슈가 된 데에는 김학순 할머니의 용감한 증언과 우리나라 정부의 노력도 있지만 일본 아사히신문 등 일본 양심, 양심 있는 진보 지식인들의 기여도 무시할 수 없다. 다만 일, 일반 일본인들과는 다르게 일본 회의 등 일부 우익 계열에서는 일본을 다시 전쟁할 수 있는 국가로 회복시키는 것이 일본을 되찾는 길이라고 주장하며 역사 수정주의적 관점을 내비치고 있고 아배 내각도 그런 입장에 동조하고 있다. 동시에 이 세력은 자민당 내에서 우려가 나올 정도로 엄청난 친미 성향이면서도 친이민, 친경단련이기 때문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일본 우익의 이미지인 신우익과는 궤를 달리한다고 볼 수 있다. 구. 지나친 정치의 무관심. 정치에 관심이 심각할 정도로 없다. 이는 위의 과거사 무관심과는 거의 연관된 부분으로 애시당초 사회 과목을 안 배우다 보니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모르는 경우가 허다하다. 꽤 극단적인 경우로 한일 무역 분쟁이 터진 줄도 모르는 젊은 층도 많았는데다 아이러니하게도 그 시점에 젊은 층을 필두로 공차에서 발매한 버블티가 전례없이 때를 치기도 했으니 이는 단순히 젊은 층의 문제뿐만 아니라 꽤 나이가 있는 삼십 대 심하면 중년까지 아예 정치에 관심이 없어서 이천십구 년 총선의 투표율이 고작 사십팔 퍼센트다. 반대로 대한민국 이천십칠 년 대통령 선거가 무려 칠십팔 퍼센트에 육박한 걸 보면 정말로 관심이 없구나라고 절실히 체감된다. 오사카 유지 교수의 인터뷰에 따르면 일본 국민의 절반 가까이가 지지정당이 없을 정도로 일본인들은 자국 정치를 남의 일 취급한다. 끝. 좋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